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간 종합뉴스입니다. 현재 충청권에 주어진 최대 과제를 꼽으라면 바로 2027년 열리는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 준비와 2028년 준공을 목표로 추진 중인 국회 세종의사당 건립이 있는데요. 충청권 4개 시도지사가 1년여 만에 행정협의회를 열고 이러한 현안 사업에 행정력을 집중하기로 뜻을 모았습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6월 문화체육관광부로부터 법인 설립인가를 받은 2027 충청권 하계 세계대학 경기대회 조직위원회 약 두 달 보름 만에 세종시 어진동에 사무처를 꾸린 가운데 13일 현판식을 갖고 공식 출범했습니다. 앞으로 조직위는 충청권 4개 시도는 물론 중앙정부와 협력해 대회에 필요한 각종 경기장 건립 지원을 비롯해 홍보, 마케팅 등 전반적인 사항을 준비하게 됩니다. 이날 현판식에 모인 충청권 4개 시도지사들은 유대회가 제2의 잼버리 사태가 되지 않도록 보다 철저한 준비가 필요하다는 데 공감대를 모았습니다.
25년까지는 경기장 건설 등 기반시설 준비 등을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 국가적 행사인 만큼 중앙지방협력회의 등을 통해서 예타, 면제, 공동 건의가 필요하다 하는 말씀을 또 드립니다.
아직 첫 삽도 뜨지 못하고 있는 세종 종합운동장이나 대전 서부 스포츠타운 건립 등 경기장 건립 대응 업무가 이들의 첫 시험대가 될 전망입니다. 이날 충청권 4명의 시도지사들은 국회 통과를 목전에 둔 세종의사당 건립에도 힘을 보탰습니다. 세종시청으로 이동해 열린 충청권 행정협의회에선 세종의사당 조속 건립과 함께 개헌시 행정수도 명문화를 추진하기로 하는 내용이 담긴 공동결의문에 서명했습니다.
개헌을 우리가 시도한다고 또 추진한다고 할 적에는 전국이 골고루 잘 살 수 있는 지방시대의 정신과 또 국가균형 발전의 큰 축인 행정수도가 헌법에 명기돼야 한다고 생각해서 이 안을 제안을 했습니다.
이날 공동결의문엔 오는 2030년 개통을 목표로 추진 중인 세종 청주간 고속도로를 세계대학 경기대회 개최와 세종의사당 준공 수요 등에 맞춰 3년 앞당긴 2027년 조기 개통을 건의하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국회 밖에서 개헌에 대한 국민의 목소리를 듣고 의견을 수렴하기 위해 전국을 순회하며 국민공감 개헌 시민공청회가 열리고 있는데요. 수도권과 강원에 이어 세 번째로 열린 충청권 공청회에서는 행정수도 개헌 필요성이 제기돼 관심을 끌었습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회의장직 속의 헌법 개정 자문위원회가 주최한 국민공감 개헌 시민공청회 토론자로 나선 육동일 충남대 명예교수는 개헌 과정에서 행정수도 명문화 필요성을 제기했습니다. 세종시가 국토균형 발전의 거점 도시로서의 역할을 하고 국론 분열로 인한 사회적 낭비를 막기 위해선 행정수도 개헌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헌법에 대한민국의 수도는 세종시다든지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이고 행정수도는 세종시다라는 헌법적 규정이 반드시 추가되어야만 지금 20년 동안 지금 갈등과 분열 속에 있는 세종시 문제를 종식시키고.
행정수도 세종에 관해 형성된 국민적 합의는 나날이 확고해지고 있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류재화 변호사는 지난 2004년 헌법재판소가 신행정수도 특별법에 대한 위헌 결정을 내렸지만 이후 세종시법과 행복도시법이 제정되면서 현재 중앙행정기관은 물론 국회 세종의사당과 대통령 집무실 설치가 확정되는 등 행정수도 세종에 대한 국민적 합의도 더욱 확고해졌다는 겁니다. 다만 민주적 정당성 부여 차원에서 형식적인 헌법 개정 절차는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직접적인 헌법 개정을 통해 강한 민주적 정당성을 부여하는 것인 이상 수도 이전에 관한 문제도 민주적 정당성이 취약한 헌법재판소가 관습헌법을 인정하는 그런 우회적인 방식을 통해서 헌법 개정 권력의 권한을 대신 행사하도록 내버려두지 말고 국민투표로 확정해야 합니다.
한편 최민호 세종시장도 지난 6월 세종시 차원의 행정수도 개헌을 위한 추진기구를 구성해 지역에서부터 개헌 동력을 확보해 나가겠다고 공언한 상황.
시대적 과제를 다시 제안하고자 합니다. 그것은 헌법을 개정하여 행정수도로서 세종특별자치시의 법적 지위를 명확히 하고 선진국으로서 새로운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하자는 것입니다.
내년 총선을 7개월가량 앞두고 열리고 있는 이번 공청회가 행정수도 개헌 논의에 불을 지피는 촉매제가 될지 주목됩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아산시가 공설 봉안당 일원에 추가로 봉안당 설치를 추진하면서 청정 이미지 훼손을 우려하는 송악면 주민들의 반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에 시는 송악 주민들에게 인센티브를 제안하는 등 협조를 구했지만 주민 설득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지난 2013년 문을 연 아산시 공설 봉안당입니다. 봉안당과 자연장지 등 모두 11,900여 기를 안치할 수 있는 규모로 지난 6월 말 기준 약 63%가 사용되면서 오는 2026년에는 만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에 아산시는 지난해 6월 공설 장사시설 확충을 위한 타당성 연구 용역을 완료하는 등 오는 2026년까지 아산시 공설 봉안당 일원에 봉안당과 자영장지, 국가유공자 묘역 등 39,200기를 안치할 수 있는 규모의 봉안당 확충 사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공설 봉안당 증설 소식에 송악면 주민들의 반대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공설 봉안당 증설 반대 추진위원회는 현재도 봉안당에 다녀가는 사람들이 버리는 쓰레기로 인해 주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다며 살기 좋은 청정 송악면의 이미지 실추를 우려했습니다. 지난 11일 송악면 주민 1,762명의 반대 서명을 아산시에 전달한 반대 추진위원회는 13일 열린 송악면 열린 간담회에서 주민 의견 수렴 없는 일방적인 추진을 비판하며 다시 한번 증설 반대의 뜻을 분명히 했습니다.
송악면의 33개 리에서 1762명이 반대 서명부를 접수를 했습니다. 이 송악면의 청정한 이미지를 훼손하는 것은 절대 송악면민이 바라는 바가 아니다.
이에 대해 박경귀 아산시장은 장사시설 확충은 미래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필요한 사업이라며 주민들에게 인센티브를 제안하는 등 협조를 요청했습니다.
일부 그 수익 사업을 주민과 함께하는 방법으로 돌려드릴 방법이 없을까, 이 부분을 고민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거산리 주민과 또 송악 전체 주민 조금 차이를 둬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 가지고 있고요.
아산시의 공설봉안당 증설 계획을 놓고 주민들의 반발이 거세지며 갈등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전국 21개 폭력 조직에 02년생 조직원들이 연대해 만든 폭력 조직이 충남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이들은 불법 도박 사이트 운영은 물론 대포통장 유통 등의 범죄를 자유롭게 공유하며 세를 과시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경기도 안양의 한 식당. 온몸에 문신을 한 젊은 남성이 모여 구호를 외치며 세를 과시합니다. 이어 술자리를 갖던 중 서로 시비가 붙으면서 시작된 상호 폭행으로 가게 안은 난장판이 됩니다. 서울과 경기, 충남 등 전국 21개 폭력 조직의 02년생 조직원들이 만든 일명 MZ조폭 전국회 조직원 34명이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전국회 회합했을 때마다 술을 마시고 지나가는 행인들을 폭행하고 그러한 일로 구속된 사례가 몇 건 있기 때문에 전국회 자체가 불법 단체다, 불법 폭력 단체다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이들은 SNS를 통해 연락체계를 구축하고 전국구 깡패가 되려면 인맥이 넓어야 한다라는 목적으로 지난해 12월 30일 또래 모임을 만들었고 이후 매월 회동을 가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들은 불법 도박 사이트 운영과 대포통장 유통 방법 등을 SNS 등을 통해 자유롭게 공유하는 것은 물론 술에 취해 지나가는 시민을 폭행하기도 했습니다. 경찰은 이들이 폭력이 수반된 범죄를 목적으로 조직된 것으로 판단하고 회장 1명을 구속하고 달아난 조직원 2명을 쫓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MZ 조직폭력배들이 연대를 확장해서 전국구로 커나간다면은 앞으로 더 큰 문제가 발생할 것 같아서요. 저희 경찰은 지속적인 범죄 첩보 수집을 통해서 신규 MZ 조직원들의 또래 모임을 차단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충남경찰청은 지난 2018년부터 지난해 11월까지 충남 논산 지역 폭력 조직 A파에 가입해 인터넷 도박장 운영과 보복 폭행 등 각종 불법 행위를 저지른 MZ세대 조직원 32명도 검거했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천안의 대표 특산물 거봉포도가 제철을 맞았습니다. 본격적인 수확철을 맞아 얼마 전 거봉포도 축제도 열렸는데요. 송용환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시식용 거봉포도를 맛보기 위한 사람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거봉은 일반 포도보다 열매가 크고 과즙도 풍부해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인기가 좋습니다.
포도가 너무 맛있고요. 씨도 적고 애들 먹이기도 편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24회 거봉포도 축제가 신의 선물 자연의 맛을 주제로 지난 주말 거봉포도 주산지인 입장면에서 열렸습니다. 지역에서 생산한 다양한 품종의 포도 품평회를 비롯해 포도를 활용한 음식과 체험 프로그램, 가요제 등을 선보였습니다. 또 시중가보다 저렴한 값에 포도를 판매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올 한 해는 많은 비와 고온으로 포도 작황이 좋지 않아 농가들을 시름이 많습니다. 축제를 통해서 농가들이 힘을 내셨으면 하고요. 앞으로 입장 거봉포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한창 수확기에 접어든 거봉포도는 다음 달까지 맛볼 수 있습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세종시가 도시농업 활성화를 위해 시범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초보 도시농부 육성 프로젝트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 농업을 일상 공간 속에서 가볍고 재미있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줌으로써 도시농업의 매력을 새롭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보도에 강현준 기자입니다.
사람들이 옹기에 영양분이 담긴 흙을 넣고 휘젓습니다. 끈적하게 변한 흙 속에 뿌리가 정리된 다육식물들을 하나하나 심으면 저마다의 특색을 지닌 다육식물들이 어우러져 새로운 다육아트가 완성됩니다. 대표적인 도시농업인 다육식물 재배입니다. 도심 속 작은 공간에서 이루어지는 다육식물 아트를 통해 참여자들은 도시농업의 매력을 새롭게 알게 됩니다.
은퇴하고 좀 적적했었는데 그 프로그램이 있다고 그래서 이 행사를 해보니까 아주 마음이 충족하고 여유로운 가짐을 가져서 좋았습니다.
다육식물부터 배추와 쪽파, 수경 재배까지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 농업을 일상 공간 속에서 가볍고 재미있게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줌으로써 도시농업에 대한 관심과 유입을 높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도시농부를 하다 보니까 의외로 많은 분들이 모르시더라고요. 맨 처음에 도시농업을 배우고 그 다음에 어떤 자격증 공부를 하고 저처럼 이렇게 강사로 나갈 수 있는 방법을 많은 분들이 아셨으면 좋겠다.
시는 시민들이 도시농업을 통해 소소한 행복을 느끼고 활력을 찾을 수 있도록 내년 상반기부터는 정규 프로그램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도시농업이라는 그 단어 때문에 주는 어떤 심리적인 막연함 이런 부분들을 조금 허물고 일반 시민분들이 조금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이번에 정책 실험을 실행하게 되었습니다. 정규 프로그램을 편성한다든지 아니면 지금 현재 세종시에 있는 도시농업 전문가들이 활동할 수 있는 지역 연계 활동을 조금 더 확장할 계획입니다.
도시민에게는 낯설고 어려울 수 있는 농업. 이번 프로그램이 도시농업에 대한 관심을 이끄는 매개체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BTV 뉴스 강현준입니다.
오는 2025년부터 전면 시행을 앞둔 고교학점제. 학생들의 적성과 진로에 맞게 교과수강 선택권을 높인다는 취지로 도입됐지만 처음 시행하는 정책이다 보니 아직 막막하게 느끼는 학생과 학부모들이 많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세종시 교육청이 고교학점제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정보센터 고도화 작업을 마쳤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활용 가능한지 김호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리뉴얼 작업을 마치고 새롭게 오픈한 세종교육청 고교학점제 정보센터 누리집입니다. 메인 화면에 있는 세종시 지도를 통해 16개 일반 고등학교를 생활권별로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심 있는 학교를 선택하면 해당 학교의 교장과 교육과정 담당 교사들이 직접 고교 학점제를 설명하는 영상을 볼 수 있는 것은 물론 계열별 주요 과목에 대한 정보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교 학점제에 대한 모든 정보를 별도의 회원가입 절차 없이 얻을 수 있도록 한 건 역시 특징입니다.
회원 가입을 통한 접근이 아니라 개방형으로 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접속할 수 있고 선택적 접근의 정보 제공이 아닌 모두가 열린 정보를 더욱 쉽게 접하여 이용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건 선택형 교육과정을 미리 설계해 볼 수 있도록 한 실습형 과목 설계 시스템을 선도적으로 구축했다는 점입니다. 자신의 적성에 맞는 교육과정 설계를 미리 해봄으로써 진로에 유리한 학교를 선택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사전에 이 학교에 가지고 있는 교육과정 편제표를 보고 자녀의 진로에 맞춘 과목이 있는지 없는지를 사전에 확인해 봄으로써 고등학교 선택에도 영향을 주고 그 학생의 대학까지 연계된 진로 시스템에 대한 성장 과정을 보여주는 목적으로 제작했습니다.
한편 세종시 교육청은 2025년 고교 학점제 전면 도입에 앞서 지난해 특성화 고등학교를 시작으로 올해 고등학교 1학년부터 고교 학점제를 단계적으로 적용하고 있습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지난 12일 천안 서북구의 한 상가 건물에서 불이 났는데요. 자칫 큰 불로 이어질 뻔했지만 쉬는 날 화재 현장을 목격한 아산소방서 소방관의 신속하고도 주저없는 대처가 추가 피해를 막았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천안 서북구의 한 상가 건물 통로에 점차 연기가 차오릅니다. 1층 식당에서 불이 난 걸 확인한 건물 관계자가 소화기를 분사했지만 진압에는 역부족입니다. 바로 그때 한 남성이 뛰어와 옥내 소화전을 열고 호스를 연결합니다. 약 5분간 진압 끝에 불은 완전히 꺼졌고 소방대원이 출동한 것을 확인한 이후 이 남성은 자리를 떴습니다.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그분들 덕분에 큰 화재로 발생되는 것을 조기에 이렇게 잡았다는 것.
불을 끈 주인공은 아산소방서 소속 최희수 소방위. 쉬는 날 같은 건물 4층에서 운동을 하던 중 울린 화재 경보를 흘려듣지 않고 확인에 나섰고 화재 현장을 발견하자마자 주저없이 맨몸으로 진압에 나섰습니다.
이 화재가 만약에 커진다면은 많은 인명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고 많은 재산 피해가 발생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당연히 들었습니다. 걱정과 우려는 일단 떠오르지 않고 몸이 먼저 반응하더라고요.
최 소방위의 발빠른 대처 덕에 초기 진압에 성공하면서 대형 화재로 번지는 것을 막았고 다친 사람도 없었습니다. 소방관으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며 자신을 낮춘 최 소방위. 쉬는 날에도 사명감을 잊지 않은 현직 소방관의 신속한 대처가 추가 피해를 막았습니다.
제 이번 계기를 위해서 이 직업에 대해서 저 자부심과 자긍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앞으로 더 열심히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그리고 모두에게 귀감이 되는 멋있는 소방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더 나은 세상을 만들기 위해 자신의 분야에서 묵묵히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고 있는 우리 주변 이웃들의 이야기, BTV 뉴스 연중기획 선한 이웃 좋은 사람 시간입니다. 오늘은 나눔에 대한 의리를 지켜가고자 6년 넘게 보육원과 장애인시설 등에서 급식 봉사를 실천하고 있는 황철 씨를 만나봅니다.
제 음식을 먹으면 항상 웃음이 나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보육원과 장애인 복지시설에 주말마다 와서 맛있는 음식을 제공하고 있는 황철입니다. 이제 단체급식, 회사, 관공서, 그리고 요양원 등 다양한 직종의 구내식당을 운영을 하는 일을 또 하고 있고요. 업소용 주방기구를 이제 국내 최초로 플랫폼으로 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 직종을 살리면서 제가 뭘 더 잘할 수 있을까, 그리고 보육원 친구들한테 뭘 더 해주면 행복해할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요리를 또 선택을 하게 됐고, 한 6년 전쯤인가 지금 현 봉사단체를 오게 됐었는데요. 청소를 또 이게 담당을 또 시켜주셨어요. 청소를 하게 되면서 제가 현 직종이 요리 쪽에, 외식업 쪽에 있다 보니 요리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었고, 그러면 한번 다음 달부터 요리를 한번 해보라고 말씀을 주셔서 처음으로 중국 요리를 또 보육원에서 저희가 해드렸었는데, 애들이 너무 맛있게 또 제 음식을 먹어주는 모습을 보고 제가 한 6년 정도 지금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은 제가 힐링을 받는 것 같아요. 오히려 더. 그게 너무 좀 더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시간을 내서 오거나 아니면은 시간이 돼서 오거나, 정의를 내릴 수는 없겠지만 시간을 내서 가야 된다고 생각을 들어요. 시간이 있을 때 간다고 그러면 솔직히 참여를 하기가 좀 많이 어렵거든요. 그래서 저뿐만이 아니라 어떤 누구라도 봉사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이 든다면 시간을 내서 참석을 하시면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안에서는 충분히 찾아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제가 봉사를 안 온다고 그래서 또 아이들이나 아니면 장애복지시설에 계신 분들이 식사를 못 하시는 것도 아니고요. 그 조리사 선생님들이 또 계시기 때문에 훨씬 또 다양한 음식을 또 제공을 받고 그리고 식사를 또 드시고 계세요. 그렇지만 제가 갈 때는 좀 더 색다른 음식, 안에서 경험을 해보지는 못한 음식, 그런 부분들을 좀 더 제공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데 와도 되는 건지, 그리고 내가 여기서 무슨 일을 해야 되는 건지, 솔직히 이런 부분들이 되게 처음에 가기 전까지는 되게 어렵고 또 문턱 들어서기 전까지 되게 힘들었었어요. 근데 막상 봉사단체의 일원으로서 맞닥뜨리니 너나 할 거 없이 서로 두 손 두 발 걷어서 하다 보니까 정말 별거 아니었구나 라는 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의리입니다. 의리. 사람에 대한 의리. 제가 무슨 일이든 책임지면은 꼭 약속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또 한 사람이거든요. 봉사를 하는 것도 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날에 아무리 좀 늦게 끝나고 힘든 일이 있어도 꼭 그 다음날 봉사하는 날이면은 꼭 찾아오게 돼 있거든요. 그게 제가 제 자신과의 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이 잘 먹어야 가족이 행복하다는 슬로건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만큼 제가 베푸는 음식을 나누는 모든 분들이 맛있게 먹고 행복하게 그렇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되게 저는 처음에 이 보육원에 왔을 때 조금 제가 생각을 잘못했던 부분이 좀 우울하고 좀 어려운 사람들만 있고 그리고 많이 좀 마음이 닫혀 있다고 좀 오해를 좀 했었었는데 오히려 되게 밝습니다. 밝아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부분들이 제가 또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계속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맛있습니다 이런 저한테 오히려 더 힘을 좀 많이 붙어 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더 맛있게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제가 혹시 못 오는 날 다른 셰프 선생님이 왔을 때도 제가 기억이 남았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제 맛있는 음식과 제 얼굴이 기억이 남는 잘생긴 셰프 선생님으로 평생 남고 싶어요.
이상으로 주간종합뉴스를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